안녕하세요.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개봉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킷브레이크 개봉 상편입니다. 서킷브레이크 pre-release로 선행 판매가 되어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삼일에 전국 공인 매장에서 정식 발매일인 구월 이십칠일보다 더 먼저 구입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번에도 개봉할 것은 네 박스! 상편에서는 먼저 두 박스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카드는 바로 리볼버의 에이스 몬스터인 바렐로드 드래곤. 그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네 박스면 백육십 팩이네요. <laughs> 엄청 개봉해야겠네요. 네. 한 박스에 마흔 팩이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 팩. 아리지바크, 얼터가이스트 실키타스, 메타파이즈 팩터, 위생병 머슬러, 그리고 드래고노이드 제너레이터가 나왔습니다. 참 깨는 카드죠? <laughs> 위생병 머슬러, 레벨 사용률 이천이백, 강력합니다. 빅 랜리, 성유물에 몸부림치는 함정, 성유물을 둘러싼 싸움, 콘덴서 데스스토커, 드래고노이드 제너레이터가 나왔습니다. 덕 드로퍼, 성유물의 괴뢰, 얼터가이스트 실키타스, 디펙트 컴파일러, 스퀴브 드로우가 나왔습니다. 솔저 드래곤, 퍼슨, 퍼스널 스푸핑, 메타파이즈 네프티스, 불타는 죽도, 매그너바렛 드래곤이 나왔습니다. 얼터가이스트 프로토콜, 크월로 덴드라이트, 성유물에 비치는 그림자, 오토바렛 드래곤, 과도한 매장 슈퍼레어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참 재밌는 일러스트죠? 성급한 매장에 그려진 사람이 또 묻히네요. 참 지몸이에요. <laughs> 다음, 더 큐뮬레이터, 크월로 랑비에, 시큐리티 블록, 아네스 바렛 드래곤, 원타임 패스코드가 나왔습니다. 괜찮은 카드죠? 야망수 가네샤, 얼터가이스트 카모플라조, 시만의 제전, 스니핑 드래곤, 보충부대가 나왔습니다.
머메이 네레이 어비스, 리모트 리본, 컬러 리셉터, 강기 헤드배트, 메타파이즈 이그제큐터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다음 머메이 네레이 어비스, 리모트 리본, 크월러 글리아, 라이벌 어라이벌, 사이버스 비콘이 나왔습니다. 메타파이즈 타이란트 드래곤, 도폭선, 크롤러 글리아, 라이벌 어라이벌, 바일로드 드래곤 얼티밋 레어가 나왔습니다. 메인 카드 나와줬네요. 다음 메타파이즈 디펙션, 크롤러 엑산, 어싱 메타파이즈, 트릭스터 나르키스, 다크 엔젤이 나왔습니다. 이마노 이어토, 크롤러 스파인, 메타파이즈 팩터, 콘덴서 데스스토커, 얼터가이트, 얼터가이스트 말리시크가 나왔습니다. 아리지바크, 성유물에 몸부림, 몸부림치는 함정, 성유물을 둘러싼 싸움, 위생병 머슬러, 링크 범퍼 슈퍼레어가 나왔습니다. 다음 빅 랜린, 성유물의 괴뢰, 얼터가이스트 쿤티에리, 콘덴서 데스스토커, 메타파이즈 다이달로스가 나왔습니다. 덕 드로퍼, 퍼스널 스푸핑, 크롤러 엑산, 성유물에 비치는 그림자, 환상수기 라이텐이 나왔습니다. 얼터가이스트 프로토콜, 크롤러 스파인, 시큐리티 블록, 디펙트 컴파일러, 바일로드 드래곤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바일로드 드래곤 두 장이 나왔네요. 다음 메타파이즈 타이란트 드래곤, 메타파이즈 디멘션, 크롤러 엑산, 어신 메타파이즈, 콘덴서 데스스토커가 나왔습니다. 링크 리스타트, 크롤러 엑산, 어신 메타파이즈, 트릭스터 나르키스, 메타버스가 나왔습니다. 메타파이즈 타이란트, 크롤러 스파인, 메타파이즈 팩터, 콘덴서 데스스토커, 퀵 리볼브 슈퍼레어가 나왔습니다.
아마노 이와토, 도폭선, 성유물을 둘러싼 싸움, 위생병 머슬러, 얼터가이스트 프라임 벤시 secret rare가 나왔습니다. <laughs> 이걸로 secret rare가 나왔네요. 좀 아쉽긴 한, 조금 아쉬운데. 링크라 좀 기대했는데 <laughs> 이게 나왔네요. 뭐 상관없죠? 다음! 아리지바크, 메타파이즈 디멘션, 얼터가이스트 쿤티에리, 콘덴서 데스스토커, 샵 라인이 나왔습니다. 빅 렌린, 성유물을, 성유물에 몸부림, 몸부림치는 함정, 얼터가이스트 실키타스, 성유물에 비치는 그림자, 링크 임플라이어가 나왔습니다. 성유물의 괴뢰, 얼터가이스트 실키타스, 시큐리티 블록, 디펙트 컴파일러, 다크 엔젤이 나왔습니다. 덕 드로퍼, 메타파이즈 네프티스, 불타는 죽도, 매그나바렛 드래곤, 링크 임플라이어가 나왔습니다. 솔저 드래곤, 퍼스널 스푸핑, 성유물에 비치는 그림자, 오토바렛 드래곤, 엑스크롤러 퀄리아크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네, 이쪽에 더 큐뮬레이터, 얼터가이스트 프로토콜, 크롤러 덴드라이트, 아네스 바렛 드래곤, 다크 엔젤이 나왔습니다. 여망수 가네샤, 얼터가이스트 카모플라주, 크롤로 랑비에, 시큐리티 블록, 얼터가이스트 멜리시크가 나왔습니다. 리모트 리본, 크롤러 리셉터, 심화의 재전, 스미핑 드래곤, 아카식 메이션 슈퍼레어가 나왔습니다. 네, 이번에 주목카드죠? 주목카드 중 하나죠? 아카식 메이션하고 기랑승부 나와서, 나와서 정말 다행입니다. 라인은 시크로 나와주면 더 멋졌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네요. 머메이 네레이 어비스, 링크 리스타트, 라이벌 어라이벌, 강귀 헤드배트, 성유물 성계가 나왔습니다. 머메이 네레이 어비스, 도폭선, 크롤러 글리아, 트릭스터 나르키스, 메타파이즈 다이달로스가 나왔습니다.
아마노 이아토, 성유물에 몸부림치는 함정, 크올러 스파인, 메타파이즈 팩터, 환상수기 라이텐이 나왔습니다. 아리지바크, 성유물의 괴뢰, 얼터가이스트 쿤티에리, 성유물을 둘러싼 싸움, 위생병 머슬러가 나왔습니다. 빅 렌린, 얼터가이스트 실키타스, 성유물에 비치는 그림자, 콘덴서 데스스토커, 선풍기 스트리보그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나오죠? <laughs> 선풍기. 다음은 에어컨이려나? 덕드로퍼, 퍼스널 스푸핑, 시큐리티 블록, 디펙트 컴파일러, 얼터가이스트 프라임 벤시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네, 시크에이어 울트라 레어도 나왔네요. 그럼 이쪽으로. 솔저 드래곤, 얼터가이스트 프로토콜, 크올로 엑산, 매그너 바렛 드래곤, 망령의 전율 데스트루도가 나왔습니다. 더 큐뮬레이터, 얼터가이스트 카모플라주, 크올러 스파인, 불타는 죽도, 엑스크올러 시네시스가 나왔습니다. 아까 엑스크올러 레어 카드들이 잘 안 나왔네요. 리모트 리바운, 얼터가이스트 쿤티에리, 성유물에 비치는 그림자, 오토바렛 드래곤, 트윈 트라이앵글 드래곤 슈퍼레어가 나왔습니다. 여망수 가네샤, 얼터가이스트 실키타스, 시큐리티 블록, 아네스 바렛 드래곤, 에스크올러 뉴로고스가 나왔습니다. 머메일 네레이 어비스, 링크 리스타트, 크올로 랑비에, 심화의 제전, 스니핑 드래곤이 나왔습니다. 네, 마지막 팩입니다. 머메일 네레이 어비스, 링크 리스타트, 크올로 리셉터, 강귀 헤드배트, 링크 임플라이어가 나왔습니다. 네, 한 박스에서 나온 카드입니다. 시크릿 레어가 한 장으로 얼터가이스트 프라임 벤시가, 얼티밋 레어가 한 장으로 바일로드 드래곤 얼티밋 레어 한 장, 울트라 레어가 네 장으로 메타파이즈 이그제큐터 한 장과 바일로드 드래곤 한 장, 엑스크올러 콜리아크 한 장, 얼터가이스트 프라임 벤시 한 장이 나왔습니다. 슈퍼레어는 다섯 장으로 과도한 매장 한 장, 퀵 리볼브 한 장, 아카식 메이션 한 장, 링크 범퍼 한 장, 트윈 트라이앵글 드래곤 한 장이 나왔습니다. 기랑 승부는 안 나왔지만 그래도 아카식 메이션 나온 건 정말 기쁘네요. 그럼 이어서 두 번째 박스 개봉해 보겠습니다.
네, 박스가 네 개나 되니까 <laughs> 실드팩이 상당히 많네요. 덕 드로퍼, 크롤러 스파인, 시큐리티 블록, 디펙트 컴파일러, 메타파이즈 다이달로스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솔저 드래곤, 성유물의 몸부림치는 함정, 심화의 제전, 매그너 바렛 드래곤, 환상수기 라이텐이 나왔습니다. 더 큐뮬레이터, 성유물의 괴뢰, 얼터가이스트 쿤티에리, 오토바렛 드래곤, 선풍기 스트리보우가 나왔습니다. 네, 이제부터는 뭐 슈퍼레어나 울트라레어 이상 나올 때까지 좀 빨리빨리 넘기겠습니다. 가네샤, 스푸핑, 엑산, 어라이벌, 아네스 바렛. 네, 바렛 좀 지원 많이 해주면 좋겠는데 말이죠. 괜찮은 것 같은데. 프로토콜, 스파인, 메타파이즈, 스니핑, 네, 트윈 트라이앵글 드래곤 슈퍼레어가 한 장 더 나왔습니다. 레레이 어비스, 쿤티에리, 팩터, 헤드배트, 데스트루도. 아까도 데스트루도 한 장밖에 안 나왔네요. 한 박스에서. 음, 괜찮으려나? 덕 드로퍼, 몸부림치는 안정, 비치는 그림자, 컴파일러, 퀵 리볼버 슈퍼레어가 나왔습니다. 어쩌면 좀 겹칠지도 모르겠네요, 이번 팩. 아카식 두 장이면 뭐 기쁘지만. <laughs> 솔저 드래곤, 성유물의 괴뢰, 엑산, 매그너바렛, 라이탄. 더 큐뮬레이터, 스핑, 스파인, 블록, 스리보그. 프로토콜, 쿤티에리, 제전, 오토바렛 드래곤, 네, 얼터가이스트 프라임 벤시 울트라레어가 나왔습니다. 네, 살짝씩 겹치는 거 보니까 왠지 똑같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다음은 메타파이즈 타이란트 드래곤, 카모플라주, 블러싸움, 나르키스, 스냅시스. 네, 메타파이즈 타이란트 드래곤, 리본, 립세터, 데스토커, 바일로우 드래곤, 울트라레어. 다음 아마노이오토, 리스타트, 글리아, 그림자, 뉴로고스. 도폭선, 엑산, 블록, 컴파일러, 스냅시스.
아리즈바크, 스파인, 죽도, 비버, 링크 범퍼. 네, 똑같이 겹치죠. 메타파이즈 타이런트 드래곤, 링크 리스타트, 리셉터, 사움, 나르키스. 아마노이아토, 리스타트, 글리아, 데스토커, 멜리시크. 아리즈바크, 도폭선, 액산, 성령의 겹친 그림자, 바일로 드래곤 얼티밋 레어. 얼트까지 겹쳤네요. 어, 이렇게 놓고 다음 메타파이즈 디멘션, 스파인, 블록, 컴파일러, 성계. 빅 렌린, 쿤티에리, 죽도, 재빠른 비버가 나왔습니다. 어, 그거 아까도 안, 아까 안 나왔네요. 다이달로스가 나왔습니다. 재빠른 비버가 원래 노멀 출신 카드긴 한데 어, 희한하게 아까 안 나온 것 같은데요. 특이하네. 빅 렌린, 메타파이즈 디멘션, 그림자, 딥 컴파일러, 얼터가이스트 마리오네터, 시크릿 레어가 나왔습니다. <laughs> 의외로 얼터가이스트한테 사랑받는 것 같네요, 저는. <laughs> 프라임벤시 시크에 마리오네터 시크라니. 덕드로퍼, 무무지 함정, 쿤티에리, 매그너바렛, 익스크롤러 뉴로고스, 솔저 드래곤, 괴레, 엑산, 키스블럭, 마스터보이가 나왔습니다. 어, 그러니까 아까도 마스터보이가 안 나왔었네요. 특이하네. 네, 미세스 레디언트의 물속성 링크 몬스터죠. 뭐 방향도 똑같고 효과도 속성만 다르지 뭐 나머지 동일합니다. 퍼스널 스푸핑, 스파인, 제전, 오토바렛, 드래고노이드 제너레이터가 나왔습니다. 더 큐뮬레이터, 쿤티에리, 어라이벌, 아네스바렛, 스키브드로우가 나왔습니다. 야망수 가네샤, 얼트가이스트 프로토콜, 어심 메타파이즈, 스니핑 드래곤, 엑스크롤러 퀄리아크가 나왔습니다. 머메 네레이 어비스, 카모플라주, 실키타스, 헤드뱃, 원타임 패스코드가 나왔습니다.
메타파이즈 타이런트 드래곤, 리모트 리본, 컬러 랑비에, 메타파이즈 팩터, 보충부대가 나왔습니다. 링크 리스타트, 리셉터, 성유물 둘러싼 싸움, 트릭스터 나르키스, 기랑승부 슈퍼레어가 나왔습니다. 어, 드디어 나왔네요. <laughs> 기랑승부는 기쁜데요. 메타파이즈 타이런트 드래곤, 링크 리스타트, 성유물 비친 그림자, 폰에서 데스스토커, 사이버스 비콘이 나왔습니다. 아마노 이와토, 도폭선, 크월러 글리아, 디펙트 컴파일러, 메타버스가 나왔습니다. 아리지바크, 메타파이즈 디멘션, 크월러 엑산, 시큐리티 블록, 재빠른 비버가 나왔습니다. 다행히 두 장째 비버 나와줬네요. 빅 렌린, 성유물의 몸부림치는 함정, 크월러 스파인, 줍도, 샷 라인이 나왔습니다. 덕 드로퍼, 성유물의 괴뢰, 얼터에서 쿤티에리, 그림자, 컴파일러, 솔저 드래곤, 크월러 엑산, 시큐리티 블록, 매그너바렛, 메타버스가 나왔습니다. 더 큐뮬레이터, 퍼스널 스푸핑, 히마이제전, 오토바렛, 강기 썬더오거 울트라레어가 나왔습니다. 약간씩, 약간씩 좀 다른 카드들이 나오긴 하네요. 다음은 가네시아, 프로토콜, 스파인, 아네스바렛, 샵 라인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 네리 어비스, 카모플라주, 쿤티에리, 라이벌 라이벌, 링크 임팔, 링크 임플라이어가 나왔습니다. 리모트 리본, 실키타스, 어신 메타파이즈, 스니핑 드래곤, 과도한 매장 슈퍼레어가 나왔습니다. 네, 이것도 겹쳤죠. 메타파이즈 타이런트 드래곤, 컬러 랑비에, 메타파이즈 팩터, 헤드뱃, 다크 엔젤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 박스도 겹친 게 꽤 많긴 한데 메타파이즈 이그제큐터 대신에 강기 썬더 오거가, 아카식 메이션 대신에 기랑승부가 하나 나왔네요. 시크릿 레어론 이번에는 얼터에서 마리오네트가 나왔습니다. 그 외에는 뭐 나머지 카드는 겹쳤네요. 네, 그럼 이어서 하편에서 나머지 두 박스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